지금 수석을 하고 계신데 한국인이 수석하기 사실 굉장히 어렵잖아요.
아시안이 하기 쉽진 않는 것 같긴 해요.
아시안이, 그치. 그치. 그럼
지금도 사실 어, 뭐 이렇게 아, 이게 쉽진 않구나 이런 걸 느끼면서 하고 있긴 하고. 음.
그럼 그 될 때도 사실 쉽지가 않았을 것 같은데 그 에피소드 뭐 하나 있, 있- 없어요?
음. 제가 막 오케스트라 오디션을 계속 막 봤었던 게 아니고 저는 뭐 계속 콩쿠르하고 그때 또 실내악도 했었고 막 이렇게 지내다가 어, 오케스트라 좀 봐야겠다, 이제 좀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해서 이제 하게 됐는데 라운드가 몇 개 나눠져 있잖아요. 그 처음에 이제 약간 좀 고전곡 시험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, 그랜드 콘체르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오케스트라 엑서, 그러니까 약간 좀 발췌 약간 그런 거를 시험을 보는데 마지막 그게 파이널이야. 근데 엑섭을 막 준비를 하는데 아 이거 솔직히 정말 여, 여러 번 막 오디션 받고 오래 준비한 애들한테 내가 이걸 지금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약간 안 되겠다 생각을 하고 아, 나름 되게 막 판단을 막 잘 해야 된다 막 이러면서 아, 나는 그러면 일, 이 차에 내가 그동안 해왔었고 잘할 수 있는 거를 더 힘을 쏟자 이래가지고 엄청 그거를 매진을 했어.
음.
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시험을 봐서 이 차 때 다섯 명이 했는데 이제 끝나고 나와가지고 이제 대기실에 있는데 발표 나기 전에 한 명이 막 되게 막 허둥지둥 취할 줄 몰라. 프랑스 남자였는데 걔가 나한테 오더니 막 뭐 너 어디 사냐 막 그러더니 너 혹시 그러면 자기 내일 프랑크푸르트로 오면 지금 이 짐을 내가 주고 갈 테니까 내일 자기한테 줄 수 있냐. 그래서 어, 무슨 소리냐 말했더니 걔가 사실 다섯 명 중에 일 번이었고 내가 이 번이었는데 걔가 자기 오늘 저녁에 슈투트가르트에서 연주가 있대요.
어?
근데 하노버에서 슈투트면 사실 멀거든요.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이제 오디션 길어진 거야. 그 자기는 비행기를 끊어놨는데 지금 가야 되는데 근데 비행기를 또 싼 걸 끊어서 짐을 못 싣는 그거라.
아.
그래서 나한테 막 그런 부탁을 해서 어이가 없었지 사실 처음 보는데. 근데 막 그러더니 갑자기 얘가 난 안 되겠다 그러더니 아 자기는 그냥 지금 가서 파이널을 하고 갈 수 있는지 물어보겠대. 이 차 발표가 안 났는데.
어?
그래서 나는 약간 특이한 애구나. 어. 그런 애들 꼭 하나씩 있잖아요, 오디션 가면.
어.
그래서 그래 얘기해봐 그냥 이랬어 그냥. 그랬더니 이제 가더라고. 근데 오케스트라에서 그걸 또 수- 수락을 한 거야.
억셉을 해줘.
그래서 사실 없겠죠.
그런 경우가 있나?
꽤 많지 않을 것 같은데. 그래서 오케이를 해주고 일단 걔는 삼 차를 하고 후다닥 가고 발표가 삼십 분 뒤에 났는데 나 혼자 됐다는 거야. 그래서 난 속으로 먹혔구나. 아 나의 그 전략이 먹혔구나. 되게 기분을 엄청 좋아했는데 그러고서 이제 엑섭을 갔는데 아, 이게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무대에서 이게 준비가 안 된 자는 절대 그 기회를 딱 잡을 수가 없어. 어디, 그러니까 엑섭도 되게 여러 곡을 하는데 그중에 한 곡이 되게 흔들린 거야. 심지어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해보라고 그랬어.
심사위원들이
야, 다시 해보래.
다시 했는데 이미 다시 해봐 해서 나의 멘탈은 무너졌지. <laughs> 그래서 잘 안 됐어요. 결국 그 부분이. 그랬더니 일단 알겠다, 돌아가라 이러고서는 이제 한 회의 되게 길게 했어. 뭐 나한테는 진짜 엄청 오래 걸리게 더 느껴졌는데 나중에 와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먼저 시험 보고 간 애랑 나를 어 뭐 사실 원래 삼 차까지만 하는데 사 차를 해가지고는 객원으로 각자 불러서 수석을 시켜보고 결정을 하겠다는 거야.
아,
또 연장된 거죠, 오디션이. 그래서 이제 나는 속으로 그때 이제 약간 막 아, 다 들어온 그거를 내가 어, 열심히 안 해서 이렇게 됐구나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하고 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그 객원 라운드를 더 엄청 열심히 했어요.
음,
좀 약간 잊을 수 없는 에피소드긴 해. 약간 평생 생각이 날 것 같긴 해요. 그, 그날의 그 사건들은.
그러면 그럼 그때 그랬던 곡의 엑섭이 어떤 곡이었어?
아, 멘델스존 한여름밤의 꿈 스케르초.
설마 딴따라따라따따따 따라따라따라따.
네. 그게 근데 근데 모든 악기한테 되게 악명이 높은 곡이었더라.
아 맞아.
나한테만 어려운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다들 막 만나면 아, 한여름밤의 꿈 막 이러면서 막 아 진짜
진짜 한여름밤의 꿈이다 진짜. 근데 그 연주 세 번, <clears throat> 세 개씩 했는데 어, 어떠, 얼마나 떨렸을까?
떨렸어, 떨렸어.
매번 시험인 거잖아 거의.
막 인사도 너무 되게 막 해맑게 해야 될 거고 좋은 인상을 심어줘야 되잖아 사실. 연주도 연주지.
그 일 년 동안 그 약간 인턴 그걸 하잖아요. 그러고 이제 종신단원으로 할지 말지 투표를 하는데 그때 하도 오케스트라에서 막 웃고 다녀야 되니까 화장실에 갔는데도 거울 보는데 막 웃고 있고 막 그런. <laughs>
아 근데 그 이게 웃프다. 이게 얼마나 힘든 거야 사실.
음. 근데 이게 사람들과 잘 지내는 모습을 또 보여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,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아시안들이 거기서 이제 그 사실 단원이든 수석이든 어렵다고 내가 얘기하는 점 중에 하나가 어찌됐든 그 그러니까 아시안들은 잘 이렇게 자기네와 잘 못 섞인다라는 걔네도 선입견 아닌 선입견이 있단 말이야.
해야지. 근데 원래 못하지.
약간 어 쑥스러움 많이 타고 약간 마, 어 걔네는 워낙 오픈이잖아요.
그치, 말 못하고 잘.
그냥 뭐 그냥 보자마자 다 반말하고 막 편하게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조금 잘 융화되는 거를 보여줘야 되는 점도 좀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해요.
수석이면은 비올라의 장이잖아 또 지금 비올라 또 장으로서 또 이렇게.
그치. 그리고 있는 오케스트라 명문이니까 솔직히 아무나 안 뽑잖아.
그치.
이게 계속 종신이면 특히.
아니 정신이 됐지만서도 계속 노력을 하고 또 늘기도 하는 부분도 있고 계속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서 책임감도 또 따르기도 하고.
그래서 요즘 주변 첼로 하는 후배들도 독일 가서 막연히 오케스트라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.
음,
형같이 이게 좋은 데 들어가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연주자들이 많아지니까 그거에 대한 동경심도 너무 많아진 거고, 그래서 그 학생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을까요, 형?
야, 음. 그 excerpt 라운드가 사실은 정말 중요한데 되게 많은 한국인들이 일, 이 차를 정말 기가 막히게 하고 삼 차에서 약간 그 사람들이 실망하는 케이스들이 되게 많아. 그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해. 동양 애들이 excerpt 같은 걸 볼 때 멘델손을 하든 모차르트를 하든 브루크너를 하든 약간 비슷하다. 일, 이 차 때는 본인의 색깔을 많이 보여줘야 돼. 근데 삼 차 때는 그 곡에서 원하는 포인트들을 보여줘야 되는 거야.
아, 꿀팁이다. 그 엑섭이 연습해보면은 그 엑섭만 한 거랑 실제로 연주했을 하고 그 엑섭을 또 연습하는 거랑 다르잖아.
달라.
완전 다르지. 그 전체 흐름을 알고 그걸 하느냐, 음, 악보만 보고 하느냐가 다른데,
그래서 이제 그 곡을 뭐 그렇다고 다 해볼 수는 없으니까 다 하지 못했을 때는 그만큼의 공부가 필요한 것 같고,
그럼 그걸 어떻게 공부해?
그, 그 부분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곡 전체까지는 아니더라도 앞뒤로 뭐가 나오는지 정도는 적어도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, 분위기라든지 솔로를 그냥 정말 앞뒤 없이 그냥 팍 시키는 부분이 있고, 근데 무대 나가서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다가 들어오는 애들이 있어. 그냥 시작하기 전에. 근데 그건 이미 그러면 집중을 할 수가 없고, 이미 그 전부터 자기 머릿속으로 흘러가고 있는 그, 그 노래라든지 그림을 그리고 타고 들어오는 애들이 가끔 그런 신기한 경험이 있어요. 하, 분명 혼자 한음을 하고 있는데, 단음을 하고 있는데 오케스트라 전체 그 사운드가 같이 들리는 것 같은? 그러니까 그만큼 그거를 잘 알고 있고 하는 사람들은 그 정도로 뭔가 효과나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분위기를 확실하게 파악하고 있으면 다르게 확실히 들리긴 하더라고요.
어,
음.
완전 꿀팁.
많이 들으라는 거잖아, 이거 한마디로. 진짜 많이 들어라.
그치, 듣
많이 듣고, 어, 그치, 오케스트라도 여러 군데 하는 것도 정말 들어보는 게 좋고, 그리고 앞뒤로 어떤 악기가 나오고 내가 끝나고 나서 어떤 악기가 받아서 가는지 정도는 적어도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.
많이 들어야지.
받아서 가는 건지 끝나는 건지 그 테마를
음, 그래서 excerpt도 막 이게 처음 이렇게 공부하려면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할 수 있지만, 만약에 독일에 나와서 준비를 한다고 한다면 그런 거를 좀 잘 아신 오케스트라 오래 하신 분들에게도 좀 레슨이나 어, 조언도 구해서 준비를 하면, 사실 나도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이랑 지금 또 비교했을 때 되게 많이 달라진 점 중에 하나가 멘탈인 것 같아.
조언도 구하고
다 오래 준비해서 들어간 게 아니었다 보니까 거기서 일하는 그 환경에 적응하는 데까지 처음에 조금 힘든 기간이 있었어.
일하는 환경이
그리고 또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. 그러니까 오디션은 사실 한국인들은 난 걱정이 안 돼. 다 엄청 열심히 하고 잘 준비하고 다 인정하고 흔들림이 없다.
잘하니까.
정말 solid하다. 이런 얘기도 너무 많이 하고 다들 너무 잘 준비하지만 사실 오디션 된 이후에 아까 얘기했던 그 종신 되기 전에 그 기간이나 되고 나서도 그러니까 완전 다른 문화인데 융화되는 것도 사실 노력하는 거지 내가 진짜 융화가 되고 있는 느낌이 아니라서 언어라든지 그런 좀 외국인들과 잘 지내는 이런 모습도 진짜 중요한 것 같고.
너무 좋은 팁이긴 하다, 솔직히 말해서. 어디서 이런 팁을 들어?
쉽지 않아.
그럼 뭐, 뭐 밥 먹자.
밥 먹는 게 제일 쉬워.